여기, 야- 여기 약간 뭔가 천장이 낮으면서 한 군데 검- 엄청 막 몰아둔 것 같아. 빵. 이렇게 놓여졌으면 뭔가 안 이뻐 보인다?
그러니까 이 조명빨이 확실히 있어.
그치? 어. 이뻐, 어, 이쁘게 생겼는, 이쁘게 생겼는데, 그래도?
십오만 육천 원. 이거 이쁘다.
어. 영국 거네?
괜찮다. 어, 괜찮은데?
응.
나쁘지 않다.
그러게.
아, 오만 구천 원.
아, 오만 구천. 괜찮은데?
에어포스도, 이거 에어포스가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 찍찍이가 싫다. 아, 별로.
폴로. 오미시커.
어, 칠만 구천팔백 원.
날이라서 오늘까지만 할인해드려요.
그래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어, 오랜만에 보는군, 이런 거. 에스티로다. 아이크림.
여기가 은근 더 많다.
어.
코스트코보다.
코스트코보다 더 많은 것 같아.
화장품은, 그지?
응.
항상 가보자.
응.
와, 얘가 겁나 커. 대박. 여섯 살짜리 칠천구백팔십 원? 괜찮다.
어, 그러네. 아, 나 일단, 나중에 빼더라도 일단 담아놓자.
그치. 대박.
참치업.
총 오징어래.
어, 뭔가 찝찝해. <laughs> 녹진녹진해.
이게 바꿀 때가 됐어?
아니, 좀 관심이 좀 생기긴 생겨서.
어. 어.
아니, 요즘 목이 계속 자고 일어나 아파가지고. 어, 왜 이렇게 딱딱해? 와, 이거, 이거 편하려나? 엄청 봐줘. 엄청 딱딱해.
너 이런 거 좋아해?
오히려 이런 게 더 괜찮은 거 아니야, 목에? 이만 삼천팔백 원?
나는 좀 안 맞거든.
아, 한번 사볼까? 아, 이거 잠깐 넣어볼까? 아, 베개 생각은 하긴 했었거든?
라코스트 토트백.
어, 근데 이쁜데?
귀엽지?
어, 그거 같다.
개, 캐주얼하게.
그, 응. 아, 이런 채, 이 엄마랑 키플링 가방 보러 왔을 때 여기, 여기 봤었으면 더 괜찮았겠구나. 푸마 얼마? 얼마?
그거 깔끔하다.
아, 푸마 얼, 얼마야?
기본이잖아, 기본. 저기 있다.
삼만 구천팔.
어, 뭐야?
너무 괜찮은 거 아니야? 삼만 얼마면?
하나 사라야. 괜찮다.
어, 이, 어, 잠깐만, 이거 또 틀려.
아, 두 개 근데 어차피 똑같이 삼만 구천팔백 원이야.
어. 약간 높나?
이게 괜찮다.
뭔가? 좀, 좀 바래 보이는 색깔이긴 하지?
아이보리색이잖아, 아이보리색.
아이보리색.
이거 흰색은 이쁘긴 하네.
응.
괜찮아.
아, 너무 싼데?
그, 도마지 이 정도면? 일단 보, 봤어.
고민 좀 해봐봐.
일단 봤어.
반반밖에 안.
오룡씨? 흰, 흰데 맛있는데.
이게 먹어.
엄청 많다.
그러면은 몇 개야? <laughs> 열 개 입이네. 아, 단무지가 있네.
이거 아몬드인가? 아, 이건 항상 아몬드만 있더라?
아몬드네.
그냥 일반 잘 안 팔리나 봐. 아몬드가 더 잘 팔리나 봐. 그래도 맛있, 또 맛있잖아.
아몬드 하나 먹자. 어.
어.
아, 아, 초콜릿이야.
응. 발렌타인데이 기념이야? 어, 나 이걸로 충치
어, 뭐야.
<laughs>
이거 먹자.
그럴까? 그래, 그래. 이게 뭐 마카다미아 있는 건가 봐. 헤, 아, 헤이즐넛 맛인 거야, 헤이즐넛.
이거 더 싸잖아.
어, 그래. 빼자, 빼자.
내가 좀 볼게.
페퍼민트 크림, 미, 민트 트러플.
우와.
어, 트러플? 크리스피.
우와.
다 민트네?
우리 그럼 이걸로 사자.
다 이런, 이런 것들.
이마트 포인트 카드가 뭐야? 뭔 말이야? 아, 이마트 포인트 카드로 결제, 결, 결제할 시에 이러는 거야? 만 천구백팔십 원. 아까 그럼 저건 얼마였던 거야?
어, 사해소금. 화장솜도 거의 다 썼는데.
사.
팔백 개. 사는 거야.
아, 이렇게 닦고 변기 버리나 봐.
녹나봐? 몇 개 들어있어? 리필 이십사 개.
총 스물다섯 개네, 총.
사볼까? 근데 아직 차 닦는 거 다 세트 사놨는데 한 번도 안 썼잖아.
나한테는 여기 지금 필요 없어. 나 지금 그거 나중에 차 바꾸면 쓰려고 미리 사둔 거야.
어. <laughs> 몇 년 뒤야. <laughs> 여기, 여기 오기 잘했다. 여기가 더 뭔가 많은 것 같아.
그치?
영통보다.
아니, 근데 영상은 좀 작았어. 내가 작아 보여서 일로 오자 했던 거고.
어. 어, 벌써 한 시간이 지난 거야? 시식하는 거에 써있잖아, 저렇게. 제 할인이. 그럼 알겠지. 저 막 빨간 글씨로 써있잖아.
내가 물어봐.
그 이마트 포인트 카드 결제 고객이 그냥 포인트 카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아니, 너는. 아, 꼭 물어보고 있으면 혼자서 쏙 가냐? <laughs> 같이 좀 뒤에 좀 있어주지.
아, 나 말했잖아. 초콜릿 들어 간다고.
열, 얄미워. 혼자 쏠랑, 쏠랑 가버리냐?
알겠어? 응, 미안해, 미안해.
외국에서 또 이래봐.
아니, 미국에서는 안 그래.
<laughs> 외국에서.
나 한 번 겪은 적이 있었는데.
진짜.
맞지? 맞지? 맞대?
어, 맞아, 맞아. 포- 핸드폰 번호만 하면 다 할인된대. 맞아. 너가 뒤에 있었으면 들었겠지.
<laughs> 근데 여긴 없다, 야.
어? 어?
이게 내가 볼 때는 그 저거는 초콜릿 요 발렌타인 그것 때문에 일부러 할인을 해서 하는 것 같아.
어. 어. 아, 그런가? 그래?
오랜만에 카프리치노 먹을까?
이십 개. 이백 밀리리터 이십 개면 몇, 몇 밀리야? 이 킬로그램야? 이 리터니? 이십 리터?
천, 아니, 천 밀리리터가 일 리터잖아. 이십 리터, 이십 리터.
사십 리터네, 사십 리터.
아니, 사십 리터, 사십 리터.
사십, 사십 리터 맞니? 사십, 사 리터인가?
아, 잠깐만. 사십 리터 말, 말도 안 되는 용량이다. 생각해보니까.
어, 사파리도 있네?
사파리가 무슨 맛이야?
사파리. 사파리가 사파리 맛이지. 때릴 거야?
왜 저러실까? 먹을까? 어니언이 맛있어.
어, 어니언 사. <laughs>
<laughs> 다, 답정. 아, 이게, 이게 만 천구백팔십 원이야? 이게?
어.
열다섯, 아, 열다, 열, 아, 열여, 열여덟 봉이구나.
열여덟 봉이야. 맞네.
음, 그, 양 괜찮은데? 이월 오일까지?
아, 이거 오일인데?
마요네즈 하나, 케첩 하나 이렇게 딱 껴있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좀 보자.
정, 정신을 좀 가다듬어 볼까?
이거 하나 먹고 싶다 했고, 이거.
근데 초콜릿 두 개 사니까 이거 뺄래.
그럼 아니면 예감이 있으니까 얘를 빼던가.
그래, 이거 뺄래. 아, 이거 그거다. 일본에서만 있는 거. 미니 와사이. 이거 막 그래서 일본 여행 갈 때 사, 사온다던데, 사람들.
이거 왜 사와, 근데?
귀엽잖아, 작잖아.
나 빼기, 나 빼고.
어, 신지랑 갖고 와. 갖고 가.
빼고, 빼고 올게.
어, 없애버려. 응. 이제 여기서부터 정신 똑띠 차려야 돼. 오늘 저녁거리 봐야 돼. 어, 양장피 먹을래? 너 먹을 수 있지 않아?
너무 많아.
어제 고기랑 오일이 먹어서 이건 별로 안 돼, 안 보이는 것 같아.
뭐야,
헐? 어. 어떻게? 뭔데 이게? 아!
뭐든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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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릭 치킨? 어? 이거 치킨이야? 바삭바삭한 게 없다.
나 먹어볼까?
어, 이거 먹어보자.
맛있어 보이긴 하니까. 이거 하나 먹고 가?
말투 뭐야?
너 해리 골라봐.
아, 너가 골라줘. 괜찮다고.
어? 그럼 그거 해.
어, 풍부한 쌀향으로 깔끔한 맛과 쌉쌀한 뒷맛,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마실 수 있는 대용량 사케.
어? 바로? 일본 매출 일 위래. 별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꼭 간장 오니고로시는 귀신을 쫓는다라는, 그래서 도깨비들이 막 그려져 있나 봐.
그러면 그거는
풍부한 쌀향으로 깔끔한 맛과 쌉쌀한 뒷맛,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마실 수 있는 대용량 사케래.
뭐야?
<laughs> 이 리터. 이 리터야, 이 리터.
너무 많아, 이 리터. 못 먹어, 이 리터. 아니, 그냥 이거 하나는, 어? 고백으로 두 개.
알았어. 너
모자랄까?
안 모자라, 안 모자라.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그래, 이십에서 이십오 사이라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멈춰야 돼.
네가 좋아하는 거네. 진짜 순수 그거.
어, 피 얇은 거.
아, 정주행이 엄청 웃기네.